어, 삼백 방향 돌 뒤.
어, 기절 기절 기절.
기절.
샷. 우측 우측 우측에 하나 더 있어. 우측에 우측 우측 아래쪽 아래쪽. 요 오른쪽 에, 거, 거, 거기 거기. 지금
엔더블유에도 뛰고 있어요, 하나.
지금 그 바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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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있어. 아, 나무 왼, 왼쪽에 조금 더 왼쪽에. 어떤 님이지? 그 왼,
어, 확인.
살 살리고 있어. 살 어 넘 넘어갔다.
넘어갔다.
앞, 앞 앞으로 앞으로 언, 붙 붙으세요 붙으세요. <coughs> 어, 지금 위에 있는 팀 단 거 같은데?
그리고 그 엔더블유 쪽에서도 하나 뛰어요.
아이고야, 지금 한 두 두 팀 두 팀 남아있네, 두 팀.
세 팀 아닌가?
위에 위에 세 명, 위에 세 명이에요.
위에도 있어요.
저희 저희 세 명이랑 위에
자기장 좋아요.
왼 왼쪽 왼쪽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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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 하나 기절.
기절. 오케이.
네.
와, 뚝배기 깠는데 다행이다. 자기장 들어왔어요, 안에?
네. 아, 왔다.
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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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바이 쪽인데요. 샷, 샷, 샷.
기절, 기절. 서, 커서. 산이 하나 더 있을 텐데. 나이스 킬. 이백, 이백육십 언덕.
쟤네가 마지막이에요. 아시죠?
네.
네.
어, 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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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왼쪽 언덕 언덕이요. 왼쪽
쟤네 어차피 와야 돼,
이거 안,
왼쪽 왼쪽 더, 더 왼쪽 왼쪽.
와야 돼, 와야 돼, 어차피 와야 돼.
네네네.
안 가도 돼요?
안 가도 돼요.
한 발 한 발 더, 한 발 한 발 더. 샷. 하나 하나 남았어, 하나.
라탄 어디야?
알아.
끝날 것 같은데, 이거? 아까 밑으로 돌았거든요. 저 N, 엔더블유 쪽에, 엔더블유 방향 쪽에. 저희 자기장 진짜 좋아요. 이거 우승이다. 우승했다.
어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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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. 오, 샷.
나이스.
오우, 샷.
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네.